켰어, 켰어. 아, 켰어. 내가 방금 켰어. 출발. A자. 조금만 A자 하면 돼. A자. 왼발에 힘줘.
오, 잘했어. 왼발에 힘줘, 왼발에. 오, 잘했어.
왼발에 힘 많이.
오, 잘했어, 잘했어.
오른발에는 힘주지 말고.
팔 벌려주세요. 앞에
사람 많아져 차라리 A자로 그냥 이 꾹꾹 눌러주는 그 느낌으로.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가지도 않는다. 앞으로. 앞으로 가지도 않아, 이게 지금.
조금 일자, 11자.
조금만 일자.
조금 느리니까 이제 11자.
가지도 않는데? 앞으로 안 가는데?
자, 이제 또
눈이 완전 파우더네. 어?
그렇지. 그쪽에 힘을 주는 거야.
무주 됐어, 무주.
왼쪽에 힘을 주면 오른쪽으로 가게 돼 있어. 자, 앞에 보세요. 그렇지. 잘한다. 잘해.
왼발에 힘줘. 왼발에. 왼발에만 힘줘.
글로 가게 되면 그래. 글로 가게.
그래서 A자 턴하는 거야. 그렇게.
턴해, 알았지? 사람 넘지 마.
왼발에.
밑에 보지 마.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마에 봐. 앞에 안 봐. 마에 봐, 자꾸. 마에.
나 왼쪽 끝에 있는다. 아, 앞으로 가지가 않네. A자.
그렇지, 잘하고 있어. 팔 벌리고 앞에 보고. 왼발에 힘 있어. 왼발에 힘 있어. 그렇지, 잘했어. 오, 간다. A자.
살짝 펴고, 살짝 펴고, 살짝 펴주세요.
너 상체가 보는
얘는 팔 좌우로 나란히. 알롱제. 됐어. 이제 일자 조금 A자로. 간다, 간다. 자, 얘 팔 펴주세요, 팔. 11자, 아니, A자. 왼쪽 이쪽으로 오른발에 힘, 오른발에 힘.
A자 오른쪽에, 오른쪽 발에 힘줘. 왼쪽 발에 힘주지 마.
그렇지. 오른쪽 발에 힘 주고. 잠깐 멈췄다 가자. 사람 있으니까.
조이맥스다. 아빠 조이맥스. 이제 되게 오래 걸릴 것 같다. 일로 오지 그래.
지금 괜찮아?
좀 더 안전하게 이쪽으로 가자. 저
제발.
일어나봐. 괜찮아. 유진아 이렇게 돌려. 유진아. 돌려, 더 돌려, 더 돌려. 더 돌려. 그렇지. 더 돌려, 더 돌려. 한쪽 시키고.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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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응.
일어서. 아, 성공했네. 야, 이제 요령 알았네. 어?
머리 조심해.
아, 저분이 더 마음 급하게 먹으면 안 돼. 천천히 해야 돼. 진짜 잡아야 돼.
많이 주고.
나 오늘 부셔가지고
그러면
계속 다운만 하면 힘들잖아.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up, down, up, down, up, down 이런 식으로 천천히 내려와. 자, 잘 돼? 어? 자, 가자.
어디 따라 내려와.
이렇게 항아리 앉듯이 딱 자세 잡아주고, 항아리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살짝 오른발 살짝 굽혀봐.
좀 왼쪽 보고 오른발 살짝 굽히죠.
그렇지, 돌게.
다운, 다운, 빨라지면 다운, 빨라지면 다운.
왼쪽 보고, 왼발 굽히고.
고프로 촬영 중지.